돼지 도살 스캠이란? 돼지 도살 스캠은 최근 급증하고 있는 온라인 사기 수법 중 하나로 주로 로맨스 스캠과 투자 사기의 혼합 형태로 나타납니다. 이 사기 수법은 피해자와의 신뢰관계를 오랜 시간 동안 쌓은 뒤 허위 투자 제안을 통해 거액을 갈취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돼지 도살 스캠의 기원과 의미. 돼지 도살 스캠이라는 이름은 돼지를 살찌운 뒤 도살하는 과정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사기범들은 피해자에게 애정을 쏟고 신뢰를 쌓아 피해자가 큰 금액을 투자하도록 유도한 후 그 돈을 가로챕니다. 이 과정에서 피해자는 마치 돼지가 살찌워진 후 도살되는 것처럼 사기범에게 모든 재산을 빼앗기게 됩니다. 돼지 도살 스캠의 작동 방식. 1. 온라인에서의 만남. SNS, dating 앱 등 다양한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피해자에게 접근합니다. 매력적인 프로필과 진솔한 대화로 신뢰를 형성합니다. 공통의 관심사를 찾고 공감대를 형성하며 깊은 관계를 맺는 척합니다. 2. 투자 권유. 일정 기간 동안 감정적인 유대를 형성한 후 고수익을 보장하는 투자 기회를 제안합니다. 주로 가상자산 투자를 권유하며 자신이 속한 투자 커뮤니티에 참여하도록 유도합니다. 처음에는 소액 투자를 성공적으로 이끌어 신뢰를 더욱 강화합니다. 3. 투자금 확대. 초기 투자 성공을 바탕으로 더 많은 투자를 요구합니다. 피해자가 투자금을 잃을 경우 시스템 오류나 시장 변동 등의 이유로 책임을 전가합니다. 피해자가 의심을 품으면 더욱 적극적으로 달래고 회유하며 투자를 지속하도록 합니다. 4. 사라짐. 피해자가 더 이상 투자할 돈이 없거나 의심을 품기 시작하면 갑자기 연락을 끊거나 계정을 삭제합니다. 투자 플랫폼 역시 폐쇄되거나 접속이 차단되어 피해자가 속수무책으로 당하게 됩니다. 돼지 도살 스캠의 특징. 정교한 계획. 범죄 조직은 체계적인 시스템을 구축하여 다수의 피해자를 동시에 노립니다. 심리적 조작. 피해자의 심리를 이용하여 투자 결정을 유도하고 죄책감을 심어 회유합니다. 다양한 수법. 딥페이크 기술을 활용하거나 유명인을 사칭하는 등 다양한 수법을 동원합니다. 국제적인 범죄. 국경을 넘나드는 조직적인 범죄로 추적이 어렵습니다. 돼지 도살 스캠의 피해 사례. 돼지 도살 스캠의 피해 사례는 전 세계적으로 보고되고 있으며 특히 팬데믹 기간 동안 외로움과 불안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주요 타겟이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일리노이주에 거주하는 한 피해자는 온라인에서 만난 남성과 급격히 가까워졌고 그 남성의 투자 제안에 현혹되어 100만 달러에 달하는 거액을 송금한 후 사기범이 사라진 사례가 있습니다. 또한 샌프란시스코에 거주하는 다른 피해자는 링크드인에서 만난 사람의 투자 제안에 속아 은퇴 자산을 모두 잃은 사례도 있습니다. 돼지도살 스캠의 예방 방법. 1. 온라인에서 만난 사람에게 돈을 송금하지 않기. FBI는 일면식 없는 온라인에서 만난 사람에게 돈을 송금하지 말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2. 의심스러운 활동을 가족에게 알리기. 은행 기관들은 송금 서비스를 통해 거액을 거래하는 고객에게 확인 질문을 반드시 할 것과 의심스러운 활동이 있을 경우 가족에게 이를 알리도록 조치해야 한다고 권고합니다. 3. 경찰에 신고하기. 유사 사기를 당할 경우 반드시 경찰에 신고하고 신속한 대처를 통해 피해를 줄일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결론. 돼지 도살 스캠은 피해자와의 신뢰관계를 오랜 시간 동안 쌓은 뒤 허위 투자 제안을 통해 거액을 갈취하는 사기 수법입니다. 이 사기 수법은 주로 로맨스 스캠과 투자 사기의 혼합 형태로 나타나며 피해자는 모든 재산을 잃게 되는 심각한 피해를 입게 됩니다. 돼지 도살 스캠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온라인에서 만난 사람에게 돈을 송금하지 않고 의심스러운 활동을 가족에게 알리며 유사 사기를 당할 경우 경찰에 신고하는 등의 조치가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돼지 도살 스캠의 피해를 줄이고 안전한 온라인 활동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